안녕하세요, 지체 여러분, 유성진입니다. 저는 지금 가족 구원을 목적으로 한국에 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엄마, 형, 형수, 그리고 동생, 그리고 조카들 5명, 그리고 작은 아버지 부부, 그렇게 11명이 영적 기도를 하였습니다. Glória a Deus. 그 과정은 사실 힘들고 이야기하자면 정말 긴데, 요약해서 이야기하면 사실 5년이 넘는 시간 동안 준비하고 올해 1월 달에 왔었습니다. 40일이라는 시간을 한국에 있으면서 전도하려고 영적 기도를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분위기 살피고 눈치 보고 하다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냥 돌아갔었습니다. 그래서 브라질로 돌아갔을 때 정말 후회하고 자책하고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과도 많은 대화를 했고, 그리고 다시 기도하면서 준비를 했었습니다. 5년이 넘는 시간 동안 사도행전 16장 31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너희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 말씀을 선포하면서 계속 준비해 왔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갔던 그 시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정말 성령님 인도하시는 대로 내 생각, 내 마음, 내 느낌, 기분 다 버리겠습니다. 오직 성령님 인도하시는 대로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고 말하라면 말하고 침묵하라면 침묵하겠습니다. 그런 두렵고 떨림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한국의 추석이라는 명절날 아침에 다 모였을 때 가족 모두가 영적 기도를 하였습니다. 정말 놀라웠던 것은 영적 기도는 입으로 소리를 내서 선포해야 된다고 했더니만 정말 가족들이 한 입, 한 목소리로 집이 떠나가라 정말 큰 소리로 영적 기도를 따라 했었습니다. 하면서도 놀랍고, 또한 영적 기도를 인도하는 저 자신도 그 영적 기도문 외우려고 했을 때는 잘 안 됐는데 그때는 자연스럽게 너무나도 잘 됐습니다. 그리고 용서 기도도 함께, 용서 선포하는 것도 함께 하였고요. 오랫동안 소원 같았던 그 꿈이 이루어지는 날인 것 같았어요. 근데 이제 그날이 지나고 가족이 영적 기도하고 구원받고 그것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그날 이후 가족들과 함께 지내면서 느끼는 게, 아, 이게 우리 집안의 새로운 시작이구나 하는 생각이 더 많이 듭니다. 그래서 성령님 인도하는 대로, 성령님 인도하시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려고 여전히 계속해서 주님과 대화하고 여쭈고 그런 시간을 보내면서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족 구원뿐만 아니라 제 속에 그동안 드러나지 않았던, 표현하지 않았던 문제점들도 드러나고 있고 그런 부분들도 많이 자연받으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내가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여전히 내 속에 있는 기준대로 어떻게 가족을 구원하려고 했던 그 시간들을 생각해 보면, 역시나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경험했고, 성령님 인도하시는 대로 가는 게 가장 완벽하고 온전하고 정확하고 제대로 된 방법이구나, 길이구나 하는 것을 크게 깨달았습니다. 계속해서 성령님 인도하시는 대로 나갈 것을 다짐하고 또 선포하고, 화장실에서 거울 볼 때마다 제 자신에게 선포합니다. 난 더 이상 너를 신뢰하지 않고 믿지 않아. 그러니 넌 나가. 나는 오직 성령님 인도하시는 대로만 따라갈 거야. 그것을 매일매일 선포하고 또 선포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중입니다. 큰 짐을 하나 드러낸 기분이에요. 주님께 영광 돌리는 것 외에 주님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으로 매일매일 살아갑니다. 첫째들도 보고 싶고 브라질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도 많고, 아, 여기가 참 힘들구나 하는 생각도 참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있는 이유와 목적이 있으니 계획한 일정 잘 채우고 좋은 소식 들고 다시 브라질로 돌아가겠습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간증을 마무리하겠습니다.